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신 우리 이날을 함께 축하하면서 우리 함께 고요한 밤 거룩한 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나셨도다. 아이 잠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영광이 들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우리 한 공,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크게 읽어주셔야 우리가 교독이 되겠죠. 그럼 제가 먼저 팔 절 말씀 읽고 여러분도 마이크를 켜시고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곧 그리스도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천사들이 하늘로 올라가니 서로 이제 베들레헴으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것을 전하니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아멘. 네, 메리 크리스마스. 자, 우리 시간 우리 마이크를 켜시고 우리 서로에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메리 크리스마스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예. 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셨나요? 제가 잭을 노트북에 이제 꽂아놔가지고 여러분의 소리를 지금 못 듣고 있지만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하신 걸로. 예. 지금 제 저를 저를 저도 비춰주셨다가 어, 피피티도 비춰주셨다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자, 어, 오늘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이죠?
무슨 날이죠?
성탄절이요.
예, 오늘 성탄절, 크리스마스입니다. 예. 여러분, 크리스마스 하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어떤? 그냥 크리스마스, 성탄절 하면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안 좋아요? 괜시리 좋아요. 그죠? 어, 그냥 좋아. 크리스마스 하면 그냥 길만 가도 기분이 좋아. 캐럴송만 들어도 막 괜히 기뻐. 어, 그런 마음 안 드세요? 저만 그런가? 우리는 어쩌면 어, 저뿐만이 아니라 아마 다들 동일한 그런 어, 기쁜 마음에 어, 크리스마스를 맞이할 겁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은 특별히 이제 크리스마스, 아, 이 크리스마스가 코로나로 말미암아 우리가 좀 어, 다른 때와는 다른 그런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있지만, 어, 그렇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어, 좋은 날, 기쁜 날이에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기쁜가? 왜 괜히 성탄절이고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내 기분이 좋아지고 기쁜 걸까? 왜 기쁜 걸까요, 여러분? 선물 받아서? 아니면 휴일이니까? 어, 뭐 때문에 기쁜 걸까? 참고로 저희 집 아이들을 보니까 아주 기뻐해요. 그런데 아직까지 제가 볼 때는 선물 때문에 기뻐하는 것 같아요. 선물 때문에. 여러분도 혹시 그렇진 않습니까? 저도 여러분 나이 때 어릴 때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냥 어, 휴일이라서 기쁘고 어, 친구들 만나서 노니까 기쁘고 어, 선물을 기대하니까 기뻐했던 것은 아닌가. 그런데 아무쪼록 어떤 이유에서든 이날은 기쁜 날이 맞습니다. 왜 그러냐 하니까 성경도 우리에게 그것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성경 말씀도. 그럼 우리 어, 다 같이 십 절 말씀, 우리 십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할까요? 십 절 말씀. 자, 성경 있는 친구는 십 절 말씀을 펴서 한번 보여 보시면서 함께 듣겠습니다. 자, 십 절 말씀 또 피피티로 보여주시는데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멘. 예. 성경 말씀에도 뭐라고 돼 있어요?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그러니까 이날은 온 백성들이 그냥 기뻐한 날이 맞는 거예요. 기쁜 소식을 들으니까. 이런 거죠. 야, 너 덕재, 너 선물 받을 거야. 내가 큰 선물 준비했으니까 너 기대해도 좋아. 십이월 이십오일 날 내가 줄게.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기뻐요, 안 기뻐요? 기쁘겠죠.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한 사람에게, 한 사람에게만 기쁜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뭐라고 돼 있어요? 온 백성에게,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그냥 기쁜 소식도 아니에요. 어떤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그것을 오늘 너희에게 전하노라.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런데 여러분, 이 큰 기쁨의 소식이 어, 우리가 참 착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기쁨의 좋은 소식이 그냥 내가 선물 받는 기쁨의 좋은 소식, 오늘 휴일이니까 친구들이랑 놀아서 기쁜 소식, 그래서 그냥 기쁜 소식, 잠자고 일어나면 산타가 내가 준비해 놓은 그 뭐 양말 주머니에 선물을 넣어둘 것 같은 그런 어떤 어, 상상 속에, 환상 속에 어떤 그런 누리는 기쁜 소식 아니죠. 근데 우리는 은연중에 그렇게 알고 있어요. 성탄절이 여러분 산타가 선물 줘서 기쁜 날입니까? 아니에요. 주인공이 누구예요? 산타클로스인가요? 아니잖아요. 성탄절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그것을 잊고 있어요. 그 좋은 소식이 뭔지 우리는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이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여러분 어떻습니까? 성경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그리스도 주시니. 성탄절이 기쁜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다른 것이 아니라 누구 때문에? 이 땅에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우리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기뻐하는 날이 바로 성탄절이다. 그런데 어느 순간 성탄절의 의미가 퇴색해버렸어. 아니, 원래 의미는 사라지고 우리가 성경에도 나와 있지 않은 사람들이 지어내고 만들어낸 이야기로 진짜 그날이 그날인 것 마냥 바뀌어버렸어요. 진짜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성탄절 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아니면 할아버지예요? 산타클로스라고 부르는. 그런데 오늘날 사탄이 정말 성공한 것 같아요. 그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아이들의 동심을 유발하기 위해서 산타클로스라고 하는 존재를 부각시켰어요. 정말 루돌프 사슴을 팍 타고 와가지고 선물을 굴뚝으로 쏙 들어가서 선물을 막 몰래 주고 가는 그러한 크리스마스. 예수님은 이제 없어. 오직 산타만 존재하는, 산타를 따라다녀서 선물을 준비하는 요정들과 그리고 루돌프 사슴.
그것만 머릿속에 떠오르는 크리스마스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고 누리고 있는 그러한 오늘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물론 성탄절 즐거워야 되죠. 그런데 잘못된 거로 즐거워하면 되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어, 이십오일 날 이날 태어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내가 생일이야. 그런데 내가 축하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반에 다른 인기 있는 다른 친구가 막 축하를 대신 받아요. 내가 생일인데. 선물도 생일인 내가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친구가 인기가 많아서 사람들이 그 친구한테 막 선물을 갖다 줘. 그럼 어떨 것 같아요? 말도 안 되죠. 아마 오늘날 예수님께서 그런 기분이 아니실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탄절의 진짜 의미도 우리가 부르고 있는 크리스마스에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크리스마스. 이게 한 단어지만 뭐와 뭐에 합쳐진 말이에요. 뭐냐? 크라이스트와 Mass의 합쳐진 말입니다. 오늘 어, 제목이 그거잖아. 제가 어, 목사님 제목이 크리스마스인데 스펠링을 잘못 쓰신 거 아니에요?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맞는데 원래는. 그런데 진짜 의미를 우리가 한번 되짚어 보기 위해서. 크리스마스는 크라이스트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과 Mass. 이건 무슨 말이냐면 예배, 미사, 그러니까 예배 드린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이 두 개가 합쳐진 말이 크리스마스니까 다시 말해 뭡니까? 예수님을 예배하는 날이에요. 그럼 오늘 줌을 통해서 이 시간 이 자리에 예배하러 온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 날을 제대로 보내고 있는 게 맞습니까? 맞죠. 우리는 오늘 예배하고 있잖아요. 또 그럼 질문하셨어요. 어, 목사님, 그러면 Xmas도 있잖아요. 미국에서 막 이렇게 영어로 Xmas, Xmas, Xmas 그러는데 그거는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왜냐하니까 어, 헬라어로 크라이스트가 크리스 어, 그 앞에 있는 C가 스펠링 C가 아니라 헬라어는 X로 생겼어요. X처럼. 그래서 뒤에 거 다 자르고 그 키 발음이 나는 X만 앞에 두고 뒤에 Mass. 그래서 Xmas라고 부르는데 똑같은 의미예요. 그냥 알파벳 X가 아니라 예수님을 뜻하는 그 스펠링 첫자, 영어는 C지만 헬라어, 그리스어는 어, X로 이렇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Xmas인 거예요. 그러니까 의미는 똑같다. 누구를 예배하는 날이다? 예수님을 예배하는 날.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우리 혼자 막 즐거워서 와 하면서 서로 선물 주고받고 그렇게 하는 날이 아니에요.
뭐 하는 날이다? 크리스마스, Christmas. 예수님을 예배하는 날이 바로 크리스마스, 성탄절이다. 그래서 어, 누가 저를 막 욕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지금 우리 아이들에게 그렇게 가르칩니다. 크리스마스는 아빠 선물 주세요 하면 크리스마스 너희들이 선물 받는 날이 아니야. 크리스마스 누가 태어나셨어? <laughs> 예수님이 태어나셨어. 그럼 주인공이 누구야? 예수님. 그럼 선물 누구 줘야 돼? 예수님 드려야지. 저는 이렇게 진짜 얘기해요. 그런데 아, 그 선물 예수님이 눈앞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너희들이 준비한 그 선물을 어, 예수님 줄 수 없으나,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셨어요? 나를 사랑하는 것이 너의 이웃을 사랑하는 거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네가 사랑하는 친구에게 네가 준비한 선물을 줘. 그런데 그게 여의치 않으면 가족끼리 선물을 서로 주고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한 의미가 진정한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 선물을 주고받는 의미지, 아, 내 선물 받아야지. 남자친구, 여자친구 선물 준비해주고 막 그것이 아니다. 오늘 이 시간 아, 우리가 성탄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침 아홉 시부터 어떤 친구는 막 여덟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예배를 준비했던 친구도 있어요. 우리 모두가 진정한 이 성탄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예수님의 오신 그 기쁨, 왜 오셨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모든 것을 다시 한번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던 날, 하나님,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보내주신 그 은혜 우리가 잊지 않겠습니다. 그 사랑 잊지 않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이 성탄절의 진정한 의미를 알고 그리고 예배하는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 모두 그 의미를 알고 주님을 예배하는 오늘 이 시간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앞으로도 크리스마스 그저 휴일이기 때문에 노는 날이 아니라 제일 먼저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하며 그날을 기쁨으로 누리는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궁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아버지 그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신 날을 함께 기뻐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매년 매순간 주님을 생각하며 예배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